안녕하세요, 동돌이입니다.
다른 분들 유튜브를 보다가 이 도마를 우연히 봤는데 저도 가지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네이버 쇼핑을 검색하던 도중에 찾은 게 이 우드리아라는 업체의 엔드그레인 도마였습니다. 또 마침 도마 사이즈업 이벤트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중 사이즈 가격으로 대사이즈를 받았습니다. 제가 자꾸 엔드그레인이라고 하는데 엔드그레인이 뭐냐면 목재를 수직 방향으로 자른 단면이 아니라 수평 방향으로 자른 단면을 엔드그레인이라고 말을 합니다. 쉽게 얘기해서 나무를 잘랐을 때 나이테가 보이는 단면입니다. 나무의 단면과 칼의 날이 방향이 같아서 칼질을 했을 때 칼자국이 일반 도마보다 훨씬 덜 난다고 하네요. 그렇게 칼자국이 덜 나니까 내구성이 높고 세균 같은 것도 침투를 잘 못한다고 합니다. 사실 플레이팅을 주 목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
이 박스 같은 거 하나 들어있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 스티로폼이 돼 있네요. 일단 이거는 도마일 게 뻔하니까 이거 먼저 한번 볼게요. 아, 이거 어? 이 도마가, 아, 뭐지 이거? 이거 받침대인 것 같던데. 냄새가 어떤 냄새 나, 나냐면요, 그 약간 <laughs> 옛날, 옛날 아빠가 베던 베개 그런 냄새 나네요. 여기 뭐 관리 요령 이런, 이런 식으로 뭐 하는 방법이 있네요. 이건 사포, 네, 사포도 넣어주셨고. 아, 이게 도마를 바로 쓰는 게 아니라 퐁퐁으로 찬물에 한번 씻은 다음 마른 수건이나 키친타올로 닦은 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사포로 도마를 다듬, 도마를 다듬어 주고, 네, 이거는 도마 전용 오일이라고 하네요. <laughs> 사포는 손바닥 정도가 적당하다는데 뭐 손바닥 크기 <laughs> 정도가 적당하다 이 말이겠죠. 네, 도마가 이게, 이게 사, 사 센티미터 정도 된대요, 높이가. 그래서 그런지 엄청 무겁네요.
약간 뭔가 셀럽이 된 것 같은 기분인데요. 오, 근데 지금 하나도 안 거칠거칠한데? 아, 씻고 건조시키고 나면 거칠거칠해진다고 합니다. 일단은 그 밑에 제가 고무발도 이천오백 원인가 더 주고 신청한 거고요.
일단 한번 씻고 오겠습니다.
그리고 저런 도마는 그 거칠거칠한 저기 거칠거칠한 저거 거칠거칠한 수세미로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차가 아니 뭐냐 뜨거운 물로도 하면 안 돼요. 예. 세척을 하고 나서 꼭 물기를 닦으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벌써 약간 거칠거칠해진 느낌이 나긴 하네요.
자연나무가 원래 씻고 나면 나무에 있는 섬유질이 일어나면서 거칠어진다고 합니다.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사포로 여기저기 빈틈없이 정말 구석구석 다 사포질을 해줬습니다.
또 도마 한번 썰어 봐야죠. 그 칼자국이 없어요. 아예.
없었어요?
아예 없죠.
없었어요?
계속 써봐야 알겠지만, 네, 딱 봤을 때는 칼자국 같은 게 하나도 없네요.
아, 있었는데.
근데 또 만약에 칼자국이 나도 저 사포로 이렇게 또 문지르고 그 도마 전용 오일을 발라서 잘 관리하면 십 년 이상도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엔드그레인 도마 구입 고민하고 계신 분이면 저는, 저는 지금 느낌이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. 매끈매끈하고 냄새는 근데 좀 있어요. 나무 냄새. 그 오크 월넛 이게, 예, 그게 나무 냄새가 별로 안 난다 해서 이걸로 샀는데 나무 냄새는 조금 나긴 하네요. 예. 그럼 이 도마로 또 다음에 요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감사합니다.